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일 번 뿌리, 아, 좋습니다. 좋고요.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. 자, 뿌리도 좋고 좋습니다. 상대 남지 잡고 까닥지에 서호반입니다. 딱 오가져 갖고 전체적으로 비틀어지고 이거는 좋네요. 뿌리도 좋습니다. 일 번, 일 번, 일 번은 서호반입니다. 한 촉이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. 까락, 까닥지입니다. 자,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가 있지요. 이런 식으로 이것도 오가져 갖고 있고요. 약간 하면은 이거는 딱 틀어져 갖고 밴이 오가져 갖고 있는 밴입니다. 자, 이것도 오가지, 이것도 보십시오. 배같이 쫙 오가져 갖고 있는 밴이고요. 자, 전체적으로 밴이 엄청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. 서호반치고 입장도 여섯 입장에 좋은 난초네요. 요, 요, 이것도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. 전체 다 배는 엄청 좋습니다. 배는, 아, 이것도 서호반인데 색깔도 엄청 잘 들었네요. 자, 보시면 엄청 잘 들었습니다. 서호반 색깔이. 이쪽에서 봐도 입장마다 안 들어간 데가 없습니다. 자, 치마 입히고 어디고 다 서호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일 번 서호반 한 촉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이 번 뿌리, 어따, 아유 좋다. 좋고 자마도 한 개 잘 올라오고 있네요. 하야, 밸브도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요. 자, 밴 같은 것도 한 개도 없네요. 이거는. 자, 좋습니다. 서반입니다. 자, 좋습니다. 이 번, 이 번은 서반입니다. 한 촉이고요. 어, 그, 두 촉이라 해야 되나? 두 촉입니다. 두 촉, 두 촉이라 할게요. 두 촉에 잠 하나 있고요. 크기는 십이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입장마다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안 들어간 데가 없고 다 서반이 잘 들어갔고, 엄마 쪽에도 서반이 들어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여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서반이 잘 들어가고 치마 옆에도 타고 가지고 약간 서반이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. 지금 까랑까랑하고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서반이 이리 퍼지는 난도 아니고 딱 서는, 서는 난이고요. 서반이 좋네요. 자, 이것도 보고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색깔이 전체적으로 서반이, 서반 색깔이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 번 서반 한 촉에, 아, 두 촉에 자막, 자막 한 개 있는 것 같습니다. 자막 한 개에 금액은 어, 이거는 육만 원입니다. 육만 원. 서반 잘 들어갔습니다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 좋고요. 약간 탄핵상에서도 촉수는 세 촉이고 뿌리는 좋습니다. 이것도 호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가쪽으로 밀려 있고요. 전체적으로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뿌리도 좋습니다. 삼 번, 삼 번은 삼 번 호입니다. 세촉이고요. 촉수는 세촉입니다. 그리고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에도 삼 번 호가, 아, 잠시만요. 자, 둥근 변에 삼 번 호가 쫙 들어가 있지요. 삼 번 호가, 여도 삼 번 호가 쫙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삼 번 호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색깔이 이런 식으로 삼 번 호가 잘 들어가 있고, 밴도 엄청 좋고요. 엄청 좋습니다. 그 촉수는 세 촉이고, 아, 삼 번 호가 이런 식으로 둥근 잎에 잘 들어가 있으니까 좋네요. 자, 엄청 좋습니다. 이 번 호, 삼 번, 삼 번 호 세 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삼 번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자세히 보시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사 번 뿌리. 자, 세 가닥입니다. 그런데 성약금 살아있고요. 요 엄마 쪽에도 한 개 더 있고 신화에도 뿌리가 두 개 났네요. 그런데 완전히 신라다면 단엽, 단엽 변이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한 복륜에, 자, 완전히 단엽입니다. 만져보면 완전히 까랑까랑한 단엽 성입니다. 어, 처음에는 신란 줄 알고 물어봤더만은 복륜을 했습니다. 좋습니다. 난초는. 자, 사 번. 아, 좋은 난초가 엄청 좋은 난초가 나왔습니다. 아, 여 보시면 뭐같이 닮았는 건 모르겠습니다. 뭐같이 닮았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뭐같습니까? 아, 좋습니다. 난초는. 자, 얘는 그 신라가 아닙니다. 신라가 아니고요. 단엽성의 복륜입니다. 변이 완전 까랑까랑 변이고요. 두 촉이고, 두 촉이고, 음, 촉수는 두 촉이고, 어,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가까이서 나도 이래 돼갖고. 자, 한번 보십시오. 한복륜이 잘 들어가고 변이 까랑까랑합니다. 약간 이거 보십시오. 약간 줄라서도 있는 것 같지요. 야, 변이 엄청 좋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엄청 좋고요. 자, 이건 약간 데미지가 있고요. 이거는 둥근 변입니다. 둥근 변에서 일 인, 자, 야무진 변, 이것도 약간 둥근 변으로 나오네요. 시라도 둥근 변, 정확하게 둥근 변입니다. 마루변, 마루변은 하면 안 된다더라고요. 일본 말이라고. 자, 둥근 변입니다. 둥근 변이고, 자, 이 난초 한번 보십시오. 까랑까랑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. 자, 복륜치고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. 사 번 단엽성의 복륜, 항복륜 두 쪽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오 번, 오 번은 송정입니다. 송정. 자, 뿌리도 괜찮고요. 저국태에 숨어서 그렇습니다. 뿌리도 좀 괜찮고 괜찮습니다. 송정입니다. 송정. 자, 오 번. 오 번은 맹맹품 송정입니다. 송정이고요. 한 촉에 일치나 있고요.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이야, 넓이 한번 보십시오. 넓이 한번 보십시오. 어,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송정 끝이 딱 올라오고 있고요. 송정이니까 송정 겉에지요. 이런 식으로 쫙 올라오고 있고요. 잎도 엄청 느립니다. 근데 제가 정확하게 저는 보여드릴게요. 진실되게 이거는 약간 잘렸습니다. 그 나머지는 아무 이상 없고요. 자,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는 난초입니다. 아따, 우리나라에서 맹맹한 거는 난초는 다 예쁘게 보이네요. 맹맹품은 자, 색깔도 좋고요. 자, 자, 요리도 한번 비춰보고 저리도 한번 비춰보고 정확하게 비춰드릴게요. 자, 오 번, 오 번 맹맹품 송정 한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
얘는 맹맹품 하랑입니다. 좀 귀한 종자인데 하랑입니다. 하랑이 색깔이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하랑, 맹맹품 하랑. 뿌리도 약간 좋고 성향 좀 다 살아있고 약간 탄환사 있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세촉, 촉수는 세촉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하랑입니다. 맹맹품 하랑입니다. 세촉이고 촉수는 세촉이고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야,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색깔이 엄청 잘 나온 난, 난초입니다. 색깔이. 자, 여, 여기는 약간 점이 찍혀 있네요. 또 나머지는 난초는 깨끗이 좋네요. 깨끗이. 저반에 이런 깨끗이 이렇게 나오는 게 좀, 와, 하랑치고는 색깔이 너무, 너무 좋게 나왔네요. 자, 여기 보십시오. 이런 식으로 좋게 깨끗이 나왔습니다. 깨끗이. 아, 맹맹품인데 꽃도 좋고, 그 엽도 좋고, 엽도 완전히 무명이면 완전히 지기는 엽입니다. 자, 하랑 꽃도 좋고 엽에도 좋고 엽에도 색깔도 잘 들어간 난초입니다. 색깔도 하랑치고는 색깔이 엄청 잘 들어간 난초이네요. 육 번 하랑 맹맹품 하랑 세촉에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. 칠 번 뿌리, 아, 좋습니다. 좋고요. 칠 번 뿌리. 자, 칠 번 뿌리도 좋습니다. 칠 번 뿌리 그 삼 반입니다. 이거는 단엽성이라 해야 될지, 신화는 엄마 촉은 허불허불한데 신화는 엄청 잘 나왔습니다. 속입장도 다 빠져나왔는데 이는 똥실에 땡땡합니다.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잎도 약간 삐뚤어지고. 자, 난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뿌리도 좋습니다. 칠 번, 칠 번은 삼 반입니다. 한 촉에 이신화 있고요. 이건 쫑대인데 뭐 그래 일단 한 촉으로 치고 이신화 있고요. 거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이거는 난초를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이거 완전 까닥지게 이 벨이 이런 식으로 꾸불꾸불 돼 있어 갖고 이거는 확실히 모르겠고, 이거는 완전 단엽성으로, 완전 단엽성입니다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거의 다 큰 거 같는데 이 송입장도 다 빠졌고요. 근데 이거 보십시오. 밴을 둥근 밴에 단엽성으로 나왔습니다. 단엽성으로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. 삼 반이고요. 자, 이쪽에도 삼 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약간 항산반이 비치네요. 항산반이 백삼 반보다. 자, 그런데 아니, 오리지널 항은 아닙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단엽밴입니다. 이거 보십시오. 밴 한번 보십시오. 야, 지기는 밴이네요.
좋게 났네요. 완전 까랑까랑하고요. 잘 키웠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은 배누로 두 촉을 받아갖고 산반도 전체적으로 잘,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. 여기도 보시면 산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칠 번 산반 한 촉에 이신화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아, 뿌리 성향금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. 벌브도 좋고요. 좋네요. 이거는 정통 항산반입니다. 와, 이 산반 중에 엄청 좋습니다. 산반이 항산반입니다. 자, 항산반이 정확하게 항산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팔 번. 팔 번은 항산반입니다. 한쪽에 일종대 있고요. 한쪽에 일종대 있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항산반입니다. 정통 항산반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보십시오. 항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잘 들어있는 항산반입니다. 여기도 잘 들었고요. 이쪽에도 항산반이 잘 들었고, 이야, 멋지게 항산반이 들었네요. 진짜 이거는 항산반 치고는 진짜 멋지게 들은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이 항색이 이리 잘 나오는 항색이 없는데 항색도 잘 들었고 치마잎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. 항색이 잘 들은 난초네요. 이쪽에도 봐도 항색이고 저쪽에서 봐도 항색이고 항색이 잘 들은 난초입니다. 산반치고는 좋은 종자네요. 제가 이거는 자부로 합니다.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. 팔 번 항산반 한촉에 일종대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 구 번 구 번은 아, 뿌리도 좋고요. 뿌리도 여러 가닥이고 자마도 한 개 붙어 있고요. 뿌리도 여러 가닥입니다. 이거는 제가 그 해서 떼나는 겁니다. 뿌리도 좋고요. 삼 반 항산반입니다. 이것도 항산반. 자, 좋습니다. 구 번 구 번도 삼반입니다. 항, 항색이 도는 항, 항산반이고요. 한촉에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이것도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항색이 잘, 색깔도 잘 들어가고 약간 항색으로 비치네요. 백색보다. 자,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난초는 깨끗이 좋네요. 자, 빛이 쫙 번득번득 하면서 청이 좋으니까 번득번득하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삼반이. 삼반이 좀 잘 들어가는 난초네요. 이거는 약간 호식으로 꺼져 있고요. 이쪽에는 삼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구 번 삼반 한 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이거는 먼저 보는 사람이 가져가시면 엄청 좋을 겁니다. 제가 원가 이하로 그냥 지금 뭐 이벤트 비슷하게 내가 이거 막 이걸 구 번을 순간한 겁니다. 그런데 이걸 가가시면 오만 원에 가가시면 어디 가도 이, 이 정도 삼반을 오만 원에 살 수는 없을 겁니다. 자, 자세히 보시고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가져가, 먼저 보는 사람이 가져가십시오. 이벤트로 여놨습니다. 열 번 뿌리 약간 탄화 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성경금 다 살아있고요. 좋습니다. 자, 이것도 호입니다. 자, 호, 호가 잘 들어가 있지요. 자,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밴도 엄청 좋고요. 뿌리도, 뿌리도 좋습니다.
열 번.
열 번도 삼반 호입니다. 새촉이고요. 어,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이것도 아까 삼 번하고 똑같은 종자입니다. 그런데 두, 두 개로 나눠난 종자고요. 두 개 다 뭐 삼반 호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삼반 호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어, 여기도 삼반 호가 쫙 꺼져 있고요. 자, 삼반 호가 이런 식으로 잘 꺼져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이거는 좀 키워갖고 좋은 종자를 만들면 좋겠네요. 삼반호. 자, 진청입니다. 진청의 난초도 넘어지는 난초가 아니고 딱 서는 난초고요. 어, 난초는 괜찮네요. 열 번 삼반호 새촉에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이걸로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